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의 나스닥 동반 상승했습니다. 우리 증시 그제 9월 11일자 수요일장에서 우리 증시 종합 코스닥 동반 상승했습니다. 이 와중에 저는 또다시 세 가지 종목에 한 가지를 더해서 네 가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에치에프알, 헬릭스미스, 농우바이오입니다. 이 중에 헬릭스미스는 목표가가 하락 목표가입니다. 이유는 PNF 차트에서 음봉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세 종목은 그대로 상승 최고가를 목표가로 정했습니다. 잠시 뒤에 할 거고요. 이번에는 분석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다 장대 양봉이, 아니, 장대 거래량인데 에이치에프알만 그러니까 11일 수요일장에서 장대 거래량이 아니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분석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일봉 패턴은 세 종목 모두 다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은 모두 정배열입니다. 그러면 긴 차트로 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올바이오파마부터 시작을 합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이건 딱 직관적으로 보이죠? 그대로 상승입니다. 일봉이 잘 안 보일 때는 주봉을 봅니다. 주봉상으로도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굳이 보지 않아도 되지만 월봉을 좀 보겠습니다. 월봉상으로는 그 채널 이 정도 채널에서 중간 아래쪽 중하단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주봉으로 볼 때 이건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주봉이나 일봉으로 보시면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은 에이치에프알입니다. 에이치에프알은 패턴이 한올바이오파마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강세죠. 주봉을 좀 볼까요? 주봉상으로도 급격한 상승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단 여기서 볼 때 주봉상으로는 다음 주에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가능성이고 그 반대로 상승 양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 주에 그 거래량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월봉으로 보시면 네, 이것은 아주 이건 한올바이오파마와 다르게 월봉 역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연봉을 좀 볼까요? 연봉상으로도 금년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거의 만원대에서 거의 3만원대까지니까 3배가 오른 셈입니다. 거의 3배가 올랐습니다. 금년 들어서 많이 오른 셈이죠. 예, 다음은 농우바이오부터 보겠습니다. 농우바이오도 비슷한 패턴이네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거의 추세선을 깨지 않고 올랐습니다. 물론 최근에 한번 깨지긴 했습니다만. 그러면 일봉, 주봉을 좀 볼까요? 주봉상으로는 좀 이제 상승하는 그 폭이나 기간이 좀 짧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니까요. 고점에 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고점에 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네, 주봉이고요. 월봉상으로도 이건 저점입니다. 아직 연봉상으로도 상승이나 하락 폭이 좀 작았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것은 여기서 양봉 다음에 음봉이 나왔듯이 여기서 양봉 다음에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주봉상으로 보면 분명히 지금은 상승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헬릭스미스. 헬릭스미스는 일봉상으로 횡보를 하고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헬릭스미스 현재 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네, 다음 이렇게 네 종목 모두 긴 차트로 좀 살펴봤는데요. 세 종목은 강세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HF와 농우바이오는 강세인데 헬릭스미스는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재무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우선 한올바이오파마부터 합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이것은 시장가치 비율을 좀 볼까요? PER가 안 잡혀 있죠, 6월 달에. 근데 이것은 여기 보면 450.37로 보이고 있습니다. 450.37 PER가 업종 PER 64.48인데 상당히 거의 7배, 6, 7배 정도, PER가 그 종목 PER가 업종 PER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좋지 않죠. 주가 수익 비율, 업종 대비 상당히 높은 걸 보이고 있습니다. 좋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PBR은 10.15인데 이것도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PCR도 231 정도니까 이건 아주 나쁜 거고요. 그리고 PSR도 좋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EV per EBITDA 이건데요. 253.39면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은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무비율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무비율상으로도 현재 상당히 높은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무비율보다 거의 10배 이상, 한 20배, 20배, 30배, 이게 그렇죠. 한 20, 30배 정도가 현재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올바이오파마 현재 overshooting 되어 있다고 보겠습니다. Overshooting입니다. 에치에프알의 시장가치 비율을 먼저 봅니다. 근데 에치에프알의 PER는 없습니다. 업종 PER 60.72인데 종목 PER는 없습니다. PBR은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PCR이 좀 높고요. PSR은 좋은 편, 이제 양호한 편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은 나쁜 것도 있지만 그냥 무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EV per EBITDA를 보면 좋은 건 절대 아니죠. 그리고 EVA 그 세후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을 뺀 그 값이 마이너스입니다. 즉 금융비용이 좀 많이 들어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가상각을 뺀 것이 있는데 여기 EBITDA입니다. 근데 이것이 마이너스 값이네요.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떠냐면 이것도 이제 좋고 나쁜 게 섞여 있는데요. 예, 이것도 전 중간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재무비율을 볼 텐데 재무비율상으로 HFR은 현재 overshooting 된 느낌이 있습니다. Overshooting 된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 뭐 가장 대표적으로 적자죠, 적자. 예, 영업이익 증가율이 적자입니다. 그리고 ROE도 마이너스 값이죠. 예, 두 개 중요한 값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나머지 비율도 좋다 하더라도 좋은 게 아니죠. 그래서 HFR도 overshooting 고평가된 것으로 봅니다. 농우바이오의 PER은 아주 우량합니다. 좀 볼까요? PER 6.75입니다. 이거 일반적으로 10 이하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PER라고 보겠습니다. 업종 PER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PER 기준으로 분석을 한다면 5.3은 상당히 우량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것도 좋고요. PCR 나쁜 거 아니고 PSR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은 꽤 우량한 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영업이익이 상당히 좋네요. 네. 그리고 EV per EBITDA는 좋은 건 아닙니다. 이거는 PER값이 5.3인데 EV per EBITDA 값이 17.34면 좀 나쁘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중상 정도 된다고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흐름은 재무비율 아주 좋은데요. 농우바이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농우바이오의 그 기준 비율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예, 농우바이오 현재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헬릭스미스의 PER는 없고요. 예, 여기서도 없습니다. PER값은 없고 그 이유는 아마 매출액 증가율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저도 공부가 부족해서 전에 봤는데 잊어먹었습니다. 다음 PBR 이것도 나쁜 편입니다. 좋은 편은 절대 아니고요. PCR도 좋은 편이 아니고요. PSR 이건 489니까 엄청 높은 겁니다. 이런 PBR, PSR은 보기 힘든데요. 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 전반적으로 아주 나쁜 편에 들어갑니다. 재무비율 이것도 꽝입니다.
이런 비율 분석을 통해서 보면 현재 그 헬릭스미스의 흐름은 overshooting입니다. Overshooting. 정리하면 한올바이오파마 강세장의 overshooting, 에치에프알 강세장의 overshooting, 헬릭스미스 보합장의 overshooting입니다. 그리고 농우바이오 이것은 강세장의 저평가입니다. 그래서 추천을 하라면 농우바이오를 롱 포지션에 잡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농우바이오 롱 포지션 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자, 다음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흐름들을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표 분석을 합니다. 지표 분석은 10개의 프레임을 가지고 10개의 틀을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각각의 그 지표 분석들은 10가지 지표 분석들은 2개 내지 3개의 보조 지표 또는 특수 지표들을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일관적으로 추세를 정하기 때문에 그 일관성 있게 추세가 보이기 때문에 한두 가지만 보면 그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더 풍부하게 분석을 하기 위해서 너무 보는 거기 때문에 따라오셔서 보시는 것도 나쁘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거래량은 충분히 받고요. 첫 번째, 파라시스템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이것은 아쉽게도 횡보입니다. 횡보. 에치에프알 이것도 횡보고요.
헬릭스미스 이것도 횡보입니다. 농우바이오 이건 강세네요. 한올바이오파마 에치에프알 헬릭스미스는 보합장이고 농우바이오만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정말 맞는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부터 보도록 합니다. 네, 강세입니다. 에치에프알 역시 강세고요. 헬릭스미스 이것은 보합장입니다. 농우바이오 강세입니다. 다음은 일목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강세고요. FHR도 강세입니다. 헬릭스미스 보합장이고요. 농우바이오 이건 상승 추세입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아시겠죠? 한올바이오파마, 에치에프알, 농우바이오는 상승 가능성이 가장 많고요. 헬릭스미스는 보합장입니다. 그럼 이게 맞는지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DMA입니다. 네, 일단 한올바이오파마 봅니다. 상승으로 보는 게 맞겠죠. 에치에프알 역시 강세입니다. 헬릭스미스 이것은 보합 정도에 받는 게 맞겠습니다. 농우바이오 네, 이건 상승입니다. 주로 그 한올바이오, 에치에프알, 농우바이오의 경우에는 마지막 일봉, 즉 9월 11일자 수요일장에서 일봉이 큰 말을 합니다. 즉 추세가 주로 이제 9월 11일자 양봉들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선전환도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예, 이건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역시 강세입니다. 헬릭스미스, 이것도 강세에 들어갑니다. 농우바이오, 예, 강세죠. 네 종목 다 삼선전환도상으로는 강세입니다. 다음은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예, 강세입니다. 헬릭스미스, 예, 이건 보합이고요. 농우바이오, 이것은 강세입니다. 잠깐 화면을 좀 정리했습니다. DMA 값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상승 맞습니다. 다음은 52주 신고가인가 묻고 있는데요. 아닙니다. 이평선 정배열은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보는데 뭐냐면 모멘텀 지표에서 이격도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이것은 상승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근데 한올바이오파마부터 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역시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이것도 강세입니다. 헬릭스미스, 예, 이것도 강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농우바이오, 예, 역시 강세입니다. 이격도상으로 해서 이격도상으로는 전부 다 강세입니다. 네, 다음 역시계 곡선입니다.
역시 곡선 일단 한올바이오파마부터 봅니다. 대략 상승세로 보겠습니다. 에치에프알 이건 분명한 상승세고요. 매수 시그널이고요. 헬릭스미스 이것도 강세로 보겠습니다. 농우바이오 네, 이것도 강세로 봅니다. 그래서 아슬아슬하긴 하지만 네 종목도 전부 다 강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OBV와 차이킨 oscillator입니다. 네, 이렇게 되는데 한올바이오파마부터 봅니다. 네, 강세고요. 에치에프알 네, 강세입니다. 이게 왜 강세냐면 다 앞에 것도 마찬가지인데 한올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였는데 보조 지표들이 이렇게 상승 추세가 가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세라는 의미죠. 다음 헬릭스미스, 네, 이것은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농우바이오, 네, 이건 상승세입니다. 그래서 한올바이오파마, 에치에프알, 농우바이오는 상승세, 헬릭스미스는 보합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째 프레임입니다. 이거죠. 예. 한올바이오파마 4만원, 에치에프알 3만원, 헬릭스미스 14만 7천원이 되겠습니다. 농우바이오도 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16,000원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인지 아닌지 증권사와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저는 4만원이었는데 목표가는 51,000원까지 잡고 있습니다. 제가 좀 낮게 잡았네요. 에치에프알 전 3만원 잡았는데 36,500원, 역시 저보다 좀 후하게 잡았습니다. 헬릭스미스 없고요. 하나 있네요. 근데 목표가가 없습니다. 농우바이오 목표가 18,000원, 저는 16,000원 잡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제가 잡은 값이 조금 낮은데요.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